개미핥기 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오늘 좀 특별한 경험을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만약 개그맨이 되지 않았으면 아마 이 업종에서 종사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저는 오늘 아르바이트를 하러 갑니다. 예, 어떤 아르바이트인지는 잠시 뒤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야, 지난번 제가 그 서울에서 온 여인들 맞이하려고 장을 봤던 서산 동부 전통시장 바로 옆에 있어. 와, 위치적으로 좋네. 여기서 해산물 사고, 어, 여기서 장 보고 가자. 갑니다. 자, 가보자. 오늘 제가 일할 장소. 오! 오, 사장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또 저를 또 고용하게 될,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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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우리 고용주님 반갑습니다. 네, 요 셀카 모드 가야겠다. 좋아, 셀카 모드 바로 됐네. 야, 여러분들, 에? 오늘 저를 고용해서 일일 또 알바를 해주게 어? 하신 우리 또 사장님이십니다. 예. 소개 뭐 특별한 거 해주셔야 됩니다.
어, 서산, 서산에서 서산 로컬푸드를 운영하고 있는 권영호라고 합니다.
네. 와, 박수. 좋다, 좋다, 좋아, 좋아. 여기서 제가 알바를 하게 될 텐데 제 일을 이제 어떻게 도맡아서 뭔가 교육을 해주실 우리 뭐 사장님이 직접 해주십니까?
네네.
아니면은 어떤 다른 직원분이 저에게 교육을 해주시는지.
음, 저희 매장에 어, 모든 일을 총괄해 갖고 이제 관리를 해주시는 이사님이 계십니다.
네. 네. 아, 이사님 계십니까?
네, 네네.
아, 그럼 아, 우리 사장님 조끼 또 있고.
네.
얼굴 이미지는 전형적인 내가 볼 때 강남 대치동 파락군 얼굴이야. 아니면 저 예술가적인 느낌도 있고, 그죠?
네, 뭐 면도를 안 해갖고 어제 술을 술을 너무 많이 먹었나.
면도 안 해가지고, 야, 술을 그래서.
네,
그렇죠, 술 먹어야죠. 술은 원래 가난 걸릴 때까지 먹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럼 우리 점장님 어디 계시죠?
네, 이쪽에 계세요.
갑니다. 아, 저 점장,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야, 인물 좋다. 느낌 있다. 어, 점장님께서 저에게 오늘, 에? 그죠? 일을 가르쳐 주실 점장님 맞습니까?
네네네. 네네.
아, 그럼 오늘 제가 해야 될 일이 어떤 일입니까?
간단하게 이제 저희가 이게 어, 참가가 들어오면은 고객들을 이제 홍보해서 매트를 치면서 판매하는 거를 이제 시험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아, 멘트 치면서 고객들에게 판매를.
네네. 농민들이 세팅을 해서 갖다 주시면 저희가 위탁 판매를 해드리죠.
네. 싼 이유가 농민들이 직접 갖다 주셔서 위탁으로 판매를 하고 있다.
네네네. 저희는 위탁 판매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싸다.
네네네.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럼 오늘 제가 과일을 주로 집중적으로 팔면 되는 겁니까?
네. 네네네. 안 그래도 파시라고 준비하러 다 세팅해놨습니다.
세팅해놨습니까? 오늘 제가 팔게 될 과일입니까?
네네네. 네네네.
이거 다 못 팔면 어떻게 돼요?
퇴근 못 하시죠?
퇴근 못합니까?
<laughs> 네네.
그럼 일당도 없어요?
네, 그렇죠.
와, 만약에 이 다 팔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럼 뭐.
어, 팔, 다 팔, 안 팔고 빨리 하시면, 네, 안 팔고 빨리 하시면.
다 팔면 사장님 보고 사장님 돈 줄 거니까. 내가 이게 다 팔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 다 팔면 이제 축하드리죠, 이제.
아, 축하드립니다. 야, 멘트 좋네. 더 이상 인생은 없네. 축하드린다. 좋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직접 시범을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갑니다. 재밌겠다.
네.
자, 복숭아, 자, 지금, 자, 이 시간 오시는 분들 안에서, 자, 복숭아 한 박스에 자, 오천 원씩. 자, 복숭아는, 자, 지금부터, 자, 지금부터, 예, 복숭아 한 상자 오천 원씩 한번 드릴게요.
야, 복숭아 한 박스에 오천 원이야? 싸다. 와, 이거 오천 원이면 싸다.
자, 신선하고 맛있는, 자, 복숭아 되겠습니다.
대박이네. 이거 다 팔 수 있겠다. 이거 자신 있다.
여름에 대, 네, 복숭아 오천 원씩 가져가세요, 어머니.
이게 오천 원. 자두 한 박스 만 원. 자두 내가 정말 좋아하는데, 와, 이게 만 원이면 나 열 박스 샀다 진짜. 대박이네. 와, 정말 싸다.
이거 방울토마토도 오천 원 가져가세요. 방울.
이 복숭아 여러분들 한 상자 만 원이래. 한 상자에 만 원이래. 야, 기가 막히네. 나 여기 와서 진짜 살았다. 얘. 오늘 이거 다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네, 지금 만 오천 원짜리인데 어머니가 이뻐서, 어머니가 이뻐서 만 원 드린다. 자, 여러분들 오늘 한번 아르바이트 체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숭아 한 상자에 오천 원, 단돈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자, 자두 한 박스에 만 원. 네, 우리 자매인가요? 자매 아니에요? 어머니와 딸이구나. 나 자매인 줄 알았네. 어머니 사가세요. 정말 복숭아 요거 한 박스 한 상자에 단돈 만 원. 원래 만 이천 원인데 네, 복숭아입니다. 네, 천도 복숭아. 네, 그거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한 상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복숭아는 오천 원. 오늘만 오천 원. 복숭아. 네, 고맙습니다. 하나 팔았어. 팔았어, 팔았어. 요것도 천도 복숭아 맛있어요. 한 상자. 요새 밖에 나가면 만 원이면은 몇 개 안 줘요. 예. 지금 밖에 나가면 개당 천 원씩 팔고 있거든요. 개당. 예, 요거 한 상자 어떻게 들려드릴까요? 앞으로 봉지다 담아드리겠습니다. 제가 직접 단돈 만 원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지금 어떤 것 같습니까? 지금 제가 처음 하고 있는데 초보 치고는 어떻습니까? 다 냉정하게 판단. 아, 이겁니까? 아, 정말로? 아, 일단은 이게 있어서 하는 얘기 아니에요? 정말?
좋습니다.
아, 현재 분위기 좋아요? 느낌이 초보 치고는 잘하는 거죠?
네. 네, 잘하고 계십니다.
잘하고 있는 거죠?
네.
아, 알겠습니다. 일단 제가 두 상자 팔았어요. 일단은 오늘 한번 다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머니들 과일 사러 오세요. 자, 굵고 싱싱한 과일 당도 보장.
이 자두가 한 상자에 만 원. 자두 진짜 맛있거든, 이거. 아까 맛봤거든요. 이게 만 원밖에 안 해. 나 태어나서 이렇게 싼 과일 처음 봤어. 내가 이래서가 아니라. 토마토 한 상자에 만 원. 정말 싸다 진짜. 와, 대박이야. 방금 농장에서 갖고 온 거. 에? 자, 손님만 많으면 나 다 팔아 제낄 것 같아. 서서히 오겠죠. 에? 재밌다. 현재까지 재밌어. 자, 오늘 현재 가격을 일시적으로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와서, 자, 우리 사모님, 자, 복숭아 한 박스에 오천 원, 단돈 오천 원, 단돈 오천 원. 이건 오늘만 기회가 있는 거예요. 다음에는 이런 기회는 없을 겁니다. 요 한 상자에, 네? 직접 농장에서 직접 갖고 온 거예요. 바로 온 거예요. 그거 한 상자에 오천 원. 오천 원 쓸 것도 없잖아요, 요새요. 그저지, 그냥. 예. 밖에 나가면 그거 한 상자에 만 원 정도 받아요, 그거. 그 사이즈. 오천 원 거저입니다, 거저. 후회 없어요. 예. 나는 이따가 안 팔리면 내가 다 싸서 집에 갈 거야. 물론 복숭아 요거 맛있어. 요거 좋아 보이네. 요거, 네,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나가는, 네, 저쪽입니다. 자, 뭐 드릴까요? 복숭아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고맙습니다, 사모님. 자, 이제 많이 팔고 있어. 어? 한 다섯 박스 판 것 같아요. 자, 일단 근처 한번 오기만 와봐. 내가 다 팔아줄라니까.
저 사인 좀 해줘요.
사인이요? 사인 해드려야죠. 네. 매직 요거 말고 그 네임펜 없어요? 펜 매직 같은 거?
어,
볼펜 말고? 스물네 살인데 시집 가신 거예요? 야, 진짜 너무 아름다우니까, 어? 남자가 빨리 데려갔네. 스물네 살에 시집을 가셨어. 아직 애기는 없죠? 네. 사인 해드릴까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김효선.
효선님. 알겠습니다. 네. 공주 복숭아 그 큰 거 한 상자에 단돈 만원. 물렁 복숭아 당도 보장. 네. 맛없으면 환불 보장. 야채도 사고, 네. 식자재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 뒤쪽에 정육 코너에 가보십시오, 여러분들. 고기도 정말 저렴하게 사장님이 직접 도축을 해서 직접 야생 멧돼지를 잡아서 복숭아 정말 설탕보다 더 달 수가 있어요. 설탕보다 더 달 수가 있어요. 맛있습니다. 정 오천 원, 오천 원. 그거 한 상자에 오천 원입니다. 사모님. 네? 딱딱한 말이에요. 천도복숭아 이거 딱딱하고, 물렁복숭아 요거는 오천 원. 오천 원. 네, 당도 보장. 단돈 오천 원, 물렁복숭아. 고맙습니다, 어머니. 자, 행복한 쇼핑하세요. 만 원, 토마토 만 원. 지금 들어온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이제 토마토 없어. 토마토는 만 원 맛있어, 이것도. 요거 맛있고, 이거는 진짜 맛. 단돈 만 원. 밖에 나가 비싸. 예. 어떤 거, 어떤 거 드릴까? 맛있어, 진짜 맛있어. 뭐 두 개 산다고? 아, 그걸로 바꾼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만 원, 고맙습니다. 만 원을 팔았어, 토마토.
구독이에요, 구독. 저 보고 구독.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고맙습니다. 자, 토마토, 자두, 복숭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좋아, 타율이 좋아요. 가격도 최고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서산 로컬푸드에서 복숭아 한 상자에 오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두 한 상자에 만 원. 자두 한 상자에 만 원입니다. 오늘 정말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어요. 자, 복숭아 한 박스에 오천 원. 자, 복숭아가 얼마 나왔어요? 옥천 복숭아 오천 원. 오천 원이고 거저요. 오늘 눈에 이쁘기 때문에 이쁜 걸로 드릴게. 이쁘고 달고 맛있는 거 드릴게. 정말 달아요. 오천 원, 단돈 오천 원이에요. 네. 특별히 누나 너무 예쁘다. 야, 좋다. 구천 거저 가져가시는 거예요. 수박. 거저다 거저. 수박 구천팔백 축하드립니다. 네, 수박 그거 내가 볼 때는 너무 커가지고 내년까지 먹을 수 있을 거예요. 수박. 내년까지 먹어요. 충분해. 복숭아 한 상자에 오천 원. 복숭아 오천 원. 오늘만 오천 원. 내일은 오십만 원. 자, 오늘은 오천 원 여러분께 공급해드리고 있습니다. 마음껏 골라가세요. 오늘만 날입니다. 오늘만. 내일은 날이 아니에요. 오늘만 날이에요. 왜냐? 내가 팔고 있기 때문에 오늘만 오천 원. 복숭아 한 상자에 오천 원. 자, 복숭아 오천 원, 오천 원. 자, 골라가세요. 복숭아 오천 원, 무조건 오천 원. 사모님 벌써 두 개 가지고 만 원밖에 안 해. 만 원. 맛있는 걸로 골라서 맛있는 걸로 두 개에 만 원. 복숭아 오천 원, 한 박스에 오천 원. 자, 오늘만 오천 원. 복숭아, 참외, 수박, 자두, 메론 다 있습니다. 최고의 제품을 가장 저렴하게 당도 보장, 어? 환불 그거 나도 몰라. 자, 복숭아 오천 원입니다. 복숭아 한 박스에 오천 원. 복숭아 한 박스에 얼마? 오천 원. 몰라요. 아, 그거 잘 골랐네. 그거 내 집에 엄마 갖다 주려고 빼놓은 건데 오천 원. 오천 원. 아, 거짓말 할 줄 몰라요. 진짜 나 서산 와서 이렇게 아름다운 여성 처음 봤다. 걸그룹 세 명이에요. 와 계시네. 서산 대표 걸그룹. 이곳은 서산 로컬푸드. 우리 관광객들도 오셔서 아주 저렴하게 좋은 제품들을 마음껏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유튜브 개미핥기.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서산 로컬푸드 알바 체험이 끝이 났습니다. 네, 하루 오늘 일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재밌었거든요. 우리 옆에서 보신 사장님, 어떻게 만약에 직원으로 채용한다면 어떨 것 같아요? 마이크 대도 되는데 이거 잘 안 보이니까.
뭐 이제 개그맨 전향하시고 이제 이쪽으로 전향하셔갖고 네, 저희 직원으로 이제 같이 해갖고 이제 내일부터 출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개그맨 접고 이쪽 전향해서. 네. 아, 내일부터, 야, 결론을 마음에 든다 그 얘기네요.
아, 그렇죠.
아, 어떤 점이 좀 와닿으셨어요?
어, 뭐 이게 장사는 이제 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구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애드립인데 역시 개그맨 뭐, 예.
아, 아, 개그맨이라고 다 애드립 잘 치는 거 아니거든.
아, 그렇습니까? 아,
절대 아니에요. 연기파들이 따로 있고 개인기파가 따로 있거든.
음.
예, 저는 약간 애드립파인데 정말 재밌더라고.
음.
옆에서 보셨을 거 아니야. 제가 하는 거 어떠셨어요?
네, 아유, 상당히 재밌게 즐겁게 장사를 하시는 것 같아요.
느낌이? 이 카메라 보고.
근데 하실 때 보니까 너무 즐거워 보시던데 정말 취직할 생각은 없으신지.
네. 네. 취직, 정말 취직이요? 일단 유튜브에 일단 몰빵을 하고 약간 이제 틈이 날 때 수시로 와서 아르바이트를 해보고 싶다.
<laughs> 아, 아, 예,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언제든지.
네네.
그러니까 뭔가 에너지가 막 나더라고.
네네네.
재밌고.
네.
저도 정말 덕분에 어, 정말 좋은 경험을 하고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수시로 어차피 지난번에 한번 와서 내가 마트에서 장을 본 적이 있거든요.
아, 네.
그때는 서로 모르는 사이였는데 오늘 정말 일을 해보고 가격을 보고 나니까 와, 여기는 내가 자주 와야겠다. 단골이 되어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아마 우리 서산 쪽에 놀러 오시는 분들 아니면 안면도라든가 이쪽 충남에 오시는 분들 한번 들리셔가지고 한번 뭐 아이쇼핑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아이쇼핑 하면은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쇼핑까지 하게 될 것이다. 그런 생각을 해보고, 오늘 제 또 알바가 준비가, 알바비가 준비가 되어 있죠?
아유, 그럼 다 당연히 드려야죠.
아, 일한 거 오늘 열심히 또 그걸로 맛있는 거 사서 집에 가서 저 홀몸 어르신처럼 음, 음식을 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돈 주시면 제가, 아, 이겁니까? 야, 여러분들 오늘 알바비 받았어요.
제 연봉 넣어놨습니다.
연봉, 연봉이면 거의 한 이억 돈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현재? 이억.
일단 열어보시면, 예, 그렇죠. 뭐.
야, 이거 금액이 생각보다 많은데 내가 일한 거에 비해서 좀 더 챙겨주신 거 아닌가요?
아니, 아니. 딱 일하시면, 예, 그럼요.
아니고 일한 만큼 역시 사업은 냉철하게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 개미핥기TV 구독자분들에게 한 말씀 짧게
구독과
좋아요.
도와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제가 일하고 제가 구입한 품목들.